안녕하세요, Gamebot입니다. 오늘 구월 둘째 주부터 출시될 예정인 스팀 게임 중 가장 기대되는 열 개의 신작 타이틀들을 선정해보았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드릴 게임은 폴란드 우치의 인디게임 개발사 애프터번에서 개발한 캐주얼 퍼즐 게임 레일바운드입니다. 레일바운드는 철도를 고치며 전 세계를 여행하는 퍼즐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다양한 지형 위에 철도를 연결하고 분리하여 모두가 집에 갈 수 있도록 완만한 언덕에서 구부러진 길까지 백오십 개가 넘는 다양한 퍼즐에 도전하게 됩니다. 레일바운드는 싱글 플레이로만 즐길 수 있으며 한국어 인터페이스를 공식 지원하며 오는 구월 육일 스팀을 통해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게임은 프랑스 파리의 게임 개발사 게임로프트에서 개발한 생활 시뮬레이션 게임 디즈니 드림라이트 밸리입니다. 디즈니 드림라이트 밸리는 디즈니 캐릭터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라이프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한때 전원풍의 풍경을 자랑했지만 지금은 황량하고 가시로 가득 찬 마을을 복원하기 위해 신비한 비밀을 밝혀내고 주민들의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돕는 동시에 디즈니와 픽사의 세계에서 영감을 받은 다양한 세계를 탐험하게 됩니다. 디즈니 드림라이트 밸리는 싱글 플레이로만 즐길 수 있으며 오는 구월 칠일 스팀을 통해 얼리 액세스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릴 게임은 일본 도쿄의 게임 회사 어콰이어에서 개발한 전략 롤플레잉 게임 검과 마법과 학원 퀘스트입니다. 검과 마법과 학원 퀘스트는 네 곳의 나라가 존재하는 페도라 대륙을 무대로 한 전략 알피지입니다. 플레이어는 소년 알렉이 되어 실종된 아버지를 찾기 위해 개성 넘치는 학생들과 함께 몰려오는 몬스터에 맞서 페도라 대륙에서 일어난 이변을 풀기 위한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검과 마법과 학원 퀘스트는 싱글 플레이로만 즐길 수 있으며 한국어 인터페이스와 자막을 공식 지원하며 오는 구월 팔일 스팀을 통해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드릴 게임은 중국 베이징의 인디게임 개발사 스크린박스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익스트림리 리얼리스틱 시즈 워페어 시뮬레이터입니다. 익스트림리 리얼리스틱 시즈 워페어 시뮬레이터는 물리 기반 전술 공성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적을 무너뜨리고 승리하기 위해 자신만의 병사와 공성 무기를 만들고 전술과 전략을 사용해 군대를 지휘하여 상대방의 성을 공략해 나가게 됩니다. 익스트림리 리얼리스틱 시즈 워페어 시뮬레이터는 싱글 플레이 또는 온라인으로 피브이피 및 협동 플레이를 즐길 수 있으며 한국어 인터페이스와 자막을 공식 지원하며 오는 구월 팔일 스팀을 통해 얼리 액세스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드릴 게임은 프랑스 파리의 게임 개발사 스파이더스에서 개발한 액션 롤플레잉 게임 스틸라이징입니다. 스틸라이징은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파리 혁명을 배경으로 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희생자들을 짓밟고 혁명을 저지하려는 루이 십육 세와 그의 무자비한 기계 군대가 등장하는 흥미진진한 대체 역사 속에서 플레이어는 공학자 복항송이 창조한 오토마톤 이지스가 되어 역사의 매듭을 풀고 혁명을 성공으로 이끌어 나가기 위해 폴로왕의 기계 군대에 맞서 싸우게 됩니다. 스틸라이징은 싱글 플레이로만 즐길 수 있으며 한국어 인터페이스와 자막을 공식 지원하며 오는 구월 팔일 스팀을 통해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드릴 게임은 스페인 발렌시아의 인디게임 개발사 어웨크팀에서 개발한 액션 롤플레잉 게임 타워 프린세스입니다. 타워 프린세스는 쓰리디 플랫포머와 로그라이트의 요소를 합친 액션 알피지입니다. 옛날 옛적 머나먼 땅에서 사악한 드래곤이 모든 왕족들을 포로로 잡아가게 되고 플레이어는 기사가 되어 드래곤을 무찌르고 공주를 구출하기 위해 절차적으로 생성된 던전 속으로 들어가 날카롭고 강력한 칼을 들거나 멀리서 싸울 수 있는 긴 소총을 들고 수많은 몬스터와 맞서 싸우게 됩니다. 타워 프린세스는 싱글 플레이로만 즐길 수 있으며 한국어 인터페이스와 자막을 공식 지원하며 오는 구월 팔일 스팀을 통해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드릴 게임은 대만 타이페이의 인디게임 개발사 소 로맨틱에서 개발한 턴제 전략 롤플레잉 게임 잭무브입니다. 잭무브는 사이버펑크 스타일의 제이알피지입니다. 대기업 모노마인드가 주인공의 아버지인 에브너를 납치하게 되고 플레이어는 자경단의 해커 노아가 되어 아버지를 되찾고 모노마인드의 꿍꿍이를 파헤치기 위해 위험천만한 모노시티 원의 세계를 탐험하고 사이버 공간에서 해킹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앞을 가로막는 수많은 적들과 싸우게 됩니다. 잭무브는 싱글 플레이로만 즐길 수 있으며 한국어 인터페이스와 자막을 공식 지원하며 오는 구월 팔일 스팀을 통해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드릴 게임은 독일의 인디게임 개발사 프로덕티브 켈러 스튜디오스에서 개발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 가든 시뮬레이터입니다. 가든 시뮬레이터는 정원을 테마로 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나만의 텃밭을 받아 신성한 채소나 건강한 과일 그리고 아름다운 꽃을 키워 수확하고 판매하여 돈을 벌고 다양한 장식품이나 더 좋은 도구와 새로운 품종을 사들여 여러가지 식물로 가득 찬 나만의 주말 농장을 보살피게 됩니다. 가든 시뮬레이터는 싱글 플레이로만 즐길 수 있으며 한국어 인터페이스를 공식 지원하며 오는 구월 팔일 스팀을 통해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드릴 게임은 미국 노바토의 게임 개발사 비주얼 콘셉트에서 개발한 스포츠 게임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삼입니다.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삼은 엔비에이 투케이 시리즈의 최신작입니다. 플레이어는 다양한 시대의 전설적인 선수들을 모아 꿈에 그리던 완벽한 주전팀을 결성하고 세계 최고의 선수들을 상대로 기량을 뽐내 실감나는 멋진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삼은 싱글 플레이 또는 온라인 피브이피 및 협동 플레이를 즐길 수 있으며 한국어 인터페이스를 공식 지원하며 오는 구월 구일 스팀을 통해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게임은 인디게임 개발사 캐츄얼 게임즈에서 개발한 캐주얼 파티 게임 블락켐입니다. 블락켐은 액션으로 가득한 블록 쌓기 파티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들은 가장 먼저 목표에 도달하거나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블락키가 되기 위해 활기차고 정신없는 아레나 안에서 블록을 쌓아 길을 만들거나 상대방을 용암 속으로 밀쳐 최후의 승자가 되기 위한 배틀 로얄을 벌이게 됩니다. 블락켐은 최대 네 명의 플레이어가 온라인으로 피브이피를 즐길 수 있으며 한국어 인터페이스를 공식 지원하며 오는 구월 구일 스팀을 통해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